안녕하세요. 이해랑입니다. 제가 이번 주에 읽은 책은 강수진 발레리나의 나는 내일을 기다리지 않는다라는 책인데요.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크게 세 가지를 정말 깨달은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이 발레리나는 남들과 평범한 삶을 살진 않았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을 따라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, 내가 발레가 좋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잠을 줄이면서 발레를 연습을 하더라고요. 이 책을 보면서 저는 다른 사람들과 정말 다른 삶을 살 순 없지만 하나라도 점점 나아가는 모습을 위해서 저도 잠을 한 시간씩 줄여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<clears throat> 여자라면 이 여자는 수많은 서양인들 사이에서 동양인으로서 우리나라를 대표했고, 그리고 성공하는 여성으로서, 그리고 아내로서, 딸로서, 엄마로서의 모습을 정말 보여주는데요. 이 책을 보면서 아, <clears throat> 이렇게 열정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구나. 이 책을 보면서 저도 수많은 서양인들 사이, 동양인들 사이에서도 빛나는 한국인이 되기 위해서, 여성이 되기 위해서, 아내가 되기 위해서, 엄마가 되기 위해서 저 안에 숨어있는 열정을 위해서 찾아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제가 더 많은 책을 읽어서 친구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오늘 이 책을 다 읽었는데요. 학교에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친구들에게 추천도서, 추천도서 다니면서 추천을 하고 다녔어요. 친구들이 처음에는 자기계발서 그런 책을 읽으면서 왜 그런 책을 읽냐, 소설이나 읽어라 이러더라고요. 근데 오늘 이 책을 읽고 제가 하도 너무 좋았다, 추천한다, 정말로 여자라면 한 번쯤은 정말 읽어야 될 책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한 명의 친구가 와서 해랑아 다 읽으면 나 좀 빌려줄래? 이러는 거예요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 이제 더 읽으면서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주며 저희 반을 바꿔나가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.